세계의 디바, 오페라의 여왕, 그리고 불멸의 소프라노, 마리아 칼라스. 그녀를 무대에 올리고 그녀를 무대에서 내려오게 한 두 남자. 그들은 그녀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유명했던 오페라 가수 마리아 칼라스. 그녀는 천구백이십삼 년 미국 뉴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그리스인으로 미국으로 이민 온 후 마리아를 낳았는데요. 어릴 적부터 음악적으로 천부적인 재능을 보여주었던 마리아 칼라스는 집안의 반대로 오페라 가수의 꿈을 포기했던 어머니를 대신해 일찌감치 오페라 가수가 되기 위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의사는 반영되지 않은 엄하고도 혹독한 교육이었죠. 그러다 열네 살이 되던 무렵 마리아 칼라스는 부모님의 고향인 그리스로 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주식 투자 실패 후 형편이 어려워지고 부모님의 갈등이 극에 다른 관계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그리스에 도착한 마리아는 어머니의 등쌀에 음악원 오디션을 보게 되었고 아테네 음악원과 그리스 국립음악원에서 정식으로 성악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음악원을 졸업한 마리아 칼라스는 그리스 국립오페라 단원이 되어 무대에 올랐지만 그 시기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전쟁 때문이었죠. 그리스를 연합국이 점령하고 내전이 터지면서 그녀는 몸을 피해 아버지가 있던 뉴욕으로 돌아왔습니다. 한편으로는 뉴욕에서 오페라 가수로 자리잡기 위한 이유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바람은 그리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구십오 킬로그램의 거구였던 마리아 칼라스를 무대에 세워줄 곳이 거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전쟁이 끝나고 이탈리아 오페라 가수들이 뉴욕으로 대거 몰려들면서 그녀가 설 자리는 더욱 줄어들고 말았습니다. 결국 마리아 칼라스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 이탈리아로 향했고 그곳에서 그녀의 인생을 바꿀 첫 번째 남자를 만납니다. 이탈리아의 기업가인 조반니 바티스타 메네기니. 그가 마리아 칼라스를 처음 본 것은 그녀가 이탈리아로 온 후 올라간 라 조콘다 공연이었습니다. 거구의 젊은 소프라노에게 가능성을 본 그는 마리아 칼라스를 물심양면으로 지원합니다. 살 곳을 마련해주고 연습을 위한 피아니스트를 붙여주며 오디션을 위한 전문가를 섭외하는 등 그녀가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여러 도움을 주었는데요. 그리고 자신의 인맥을 동원하여 그녀가 설 수 있는 무대를 수소문했지요. 메네게니의 노력 덕분에 마리아 칼라스는 베네치아에 있던 라페니체 극장의 오디션 기회를 얻게 되었고 이후 훌륭한 무대를 선보이며 라페니체 극장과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녀의 커리어는 승승장구였습니다. 이탈리아 각 지방 극장에도 데뷔하면서 경력과 인지도가 쌓이기 시작했지요. 물론 그녀의 실력 덕분이기도 하지만 메네기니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탈리아에서 자리 잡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메네기니의 헌신적인 모습에 호감을 느낀 마리아 칼라스는 스물일곱이라는 나이 차를 극복하고 결혼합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그들의 결혼 생활도 십 년밖에 이어지지 못했는데요. 마리아 칼라스의 인생에 새로운 남자가 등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스의 선박왕이었던 아라스토틀 오나시스. 그는 자신이 소유한 호화 유람선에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초청하여 파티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구 년 팔월 마리아 칼라스와 메네기니 부부도 그의 초대로 유람선에 탑승하게 되었는데요. 유람선에서 열린 호화스러운 비밀 파티에 매료된 마리아 칼라스. 그녀는 곧바로 집을 나와 오나시스에게로 갔습니다. 메네기스와 혼인 관계를 유지한 상태로 다른 남자의 집에서 동거를 시작한 것이었는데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이탈리아 언론들은 그녀의 스캔들을 대서특필했고 이로 인해 마리아 칼라스는 활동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거의 은퇴한 상태나 다름이 없었죠. 화려한 상류층 생활에 빠진 마리아 칼라스는 메네기니와 법적으로 이혼한 뒤 오나시스와 결혼하고자 했는데요. 하지만 오나시스가 결혼한 사람은 다름 아닌 대통령 존 에프 케네디의 미망인이었던 재클린 케네디였습니다. 실의에 빠진 마리아 칼라스는 오나시스의 곁을 떠난 후 다시 무대로 복귀합니다. 파리 스튜디오에서 오페라 녹음을 하고 영화 메데아에도 출연했죠. 뉴욕 줄리어드 스쿨에서 성악 마스터 클래스도 개최했는데 이때의 수업은 녹음되어 마리아 칼라스가 세상을 떠난 후 음반과 녹취록의 형태로 발매되었습니다. 그러던 그녀가 돌연 활동을 중단하고 파리로 돌아갔는데요. 그 시기는 오나시스와 재클린의 관계가 파탄나면서 오나시스가 파리로 떠난 시기와 일치합니다. 오나시스를 포기하지 못했던 마리아 칼라스는 그를 따라 프랑스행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그녀의 인생 후반기는 오나시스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당시 목 상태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오페라 가수 생활을 놓지 않았던 마리아 칼라스는 오나시스의 건강 악화로 활동을 중단합니다. 마리아 칼라스는 오나시스가 재클린과 이혼한 뒤 자신을 선택하길 내심 기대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녀에게 전해진 것은 그들의 이혼 소식이 아닌 오나시스의 부고였습니다. 오나시스의 사망으로 실의에 빠진 마리아 칼라스는 힘을 내어 런던 콘서트를 추진했지만 나빠진 목 상태에 결국 공연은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마리아 칼라스는 한 번도 예전처럼 노래하지 못했다고 하죠. 일찌감치 가족들과 의절한 뒤 메네기니와 오나시스만을 바라보던 마리아 칼라스는 그들이 차례로 자신을 떠나자 결국 우울증과 불면증을 앓게 되며 파리에서 은둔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녀의 곁에는 전성기 시절의 음반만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 마리아 칼라스는 오십삼 세의 나이로 조용히 세상을 떠납니다. 슬픔과 분노, 사랑과 절망이 모두 느껴지는 유일무이한 목소리. 한 남자는 그녀의 목소리를 전 세계에 울리게 하였고 한 남자는 그녀를 지치게 하며 무대에서 내려오게 만들었는데요. 지금 그녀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아름다운 노래와 달리 굴곡진 인생사를 보여준 마리아 칼라스. 자신의 유일한 사랑과 과거의 영광을 모두 잃어버린 마리아 칼라스의 마지막 무대 이야기가 영화로 만들어졌습니다. 안젤리나 졸리 주연의 영화 마리아.
이만 명이 넘는 관객들이 선택하고 실관람객 평점 칠 점 사칠의 호평을 받았는데요. 아쉽게도 극장 관람을 놓치셨다면 이번 주말 netflix로 그녀의 마지막 무대를 함께 즐겨보시길 바랍니다.